안녕하세요. 전기처럼의 박쌤입니다. 오늘은 전기기능장 PLC 칠십 회 이 일차 타임 차트 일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문제 상당히 간단하고요. 어, 역시 타임 차트 일 번에서 문제 간단합니다. 이 번도 뭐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고요. 자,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피비에이를 누르게 되면요. 어, A부터 켜지죠. 점멸인데 여기 일 초, 여기도 일 초. 자, 이 초 주기로 점멸을 하는데 점등, 소등 이렇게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주기를 보면 이 초 간격이죠. 이 초 간격. 이 초, 그리고 사 초, 그 다음에 육 초, 그리고 팔 초, 그 다음에 종료까지 다 합치면 지금 여기 뭐 세팅되어 있지만 십 초. 그러니까 피비에이를 눌렀을 때 총 십 초 동작하게 됩니다. 피비비도 마찬가지로 눌렀을 때 십 초간 동작하는데 얘는 반대로 이부터 켜지죠. 피엘이부터 켜지는 거고 얘는 피엘에이부터 켜지는 겁니다. 그래서 총 필요한 타이머 수, 타이머 수는요 열 개를 정하겠습니다. 열 개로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중간에 눌러도 동작되면 안 되죠. interlock 해야 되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interlock 하게면 될 것 같고요. 어, 초기화 버튼 있습니다. 피비씨를 누르게 되면 초기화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 타이머 열 개 갖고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어, A 접점, 아, 변수 설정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변수 설정. 자, 변수 미리 설정해 놨습니다. 자, 피엘에이, 피비제로, 피비엘비, 피비원 이렇게 순서대로 했고요. 에스에스에이는 피쓰리, 에스에스비는 피사, C는 피오. 그 다음에 피엘에이비씨디인데요. 그냥 숫자로 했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. 가끔씩 요거랑 혼동될 때가 있어서 그냥 여기가 A, B, C, D, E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십 번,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 이렇게 출력을 달았습니다. 그리고 프로그램명은 new 프로그램인데요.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항목, 어, 등록 정보에서 테스트 원으로 바꿨습니다. 그래서 일 번 문제로 할 거고요. 테스트 이 만들어서 이 번 문제로 작업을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A 접점을 누르고요. selector A가 설정됐을 때죠. 그 다음에 B 접점, selector B하고 selector C가 꺼져 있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꺼져 있을 때 출력을 만들겠습니다. 에프 구 번 눌러서 엠 제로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맨 앞쪽에다가 엠 제로를 넣어서 프로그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먼저 어, 시작 버튼, 어, 지금 보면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은 어, 하강 엣지죠. 하강 엣지 때 동작하게 돼 있죠. 피엘에이랑 피엘비는 하강 엣지 때 동작하도록 돼 있으니까요. 음, 하강 펄스를 쓰면 되겠습니다. Shift 에프투를 눌러서요. 자, 피비에이를 눌렀을 때 동작되도록, 하강 펄스에서 동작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메모리는 엠 원 쓰겠습니다. 그리고 자기 유지 시킬 거고요. 에프 육 번 눌러서 세로선 긋겠습니다. 자, 여기에 필요한 타이머 수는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. 여기다가 타이머를 다섯 개를 붙여 보겠습니다. 에프 육 번 누르고요. 자, 에프 텐 눌러서 T on, 티 일 번부터 하겠습니다. 영 번 안 쓰고 이, 이 초 이렇게 복사하겠습니다. 컨트롤 C, 컨트롤 V, 컨트롤 V, 컨트롤 V, 컨트롤 V. 자, 이렇게 다섯 개 필요합니다. 얘는 티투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티 쓰리, 그 다음에 티 포, 티 파이브. 자, 총 주기수가 십 초죠. 그럼 이십, 여기 사십이고요. 여기는 육십, 여기는 팔십, 그 다음에 여기는 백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타이머 on이 되면 자기유지가 해제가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자기유지 해제 B접으로 T에 오 번 달아주겠습니다. T에 오 번이 동작이 되면 다 램프가, 어, 점등이 다 끝나게 되면 십 초니까요. 어, 십 초 후에는 점멸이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타이머가 <clears throat> 점멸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럼 점멸은 지금 엠 제로 갖고 켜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소등이 하나 필요합니다. 소등. 어, 소등이 지금 필요한데요. 자, 여기다가 컨트롤 아, L을 해서 여기다 밑에다 달겠습니다. 점멸 여기다 달겠습니다. 에프 육 번 누르고요. 자, 일단 오 초짜리가, 아, 십 초짜리가 하나 피, 일 초 간격이니까요. 십 초짜리 끄는 게 하나 필요하겠습니다. F, 이거 티 온을 하나 쓰고요. 티 육 번으로 하겠습니다. 일 초입니다. 자, 그러면 얘가 키 거고요. 얘가 끌 겁니다. T의 육 번으로 끌 겁니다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는 켜지는 순서고요. 육 번으로 끌 거고요.
여기다 타이머 하나 더 달겠습니다. 리셋 버튼도 하나 있어야 되죠. 에프 텐 눌러서 티 칠 번으로 하겠습니다. 티 원에 티 칠 번 이 초로 하면 되겠습니다. 이 초 주기로 리셋 시켜줘야 되니까요. 그리고 여기 비접 달면 되겠습니다. 자, T에 육 번으로 리셋하겠습니다. 아, 육 번 칠 번이죠. T에 칠 번으로 리셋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이제 켜지는 순서가 되겠죠. 바로 켜지고 하나, 둘, 셋, 네 개까지 켜지고 완전 꺼질 겁니다. 그리고 지금, 어, 타이머 같은 경우는 얘가 킬 겁니다. 얘가 on 시킬 거고요. 그럼 일 초 후에 타이머 육 번을 갖고 off를 시킬 겁니다. 플리컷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 초 후에 리셋입니다. 리셋되면 당연히 다시 on이 되겠죠. 그래서 이 초 주기로 점멸하도록 만드는 요 아래쪽 부분은, 어, 플리컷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플리컷입니다. 플리컷. 이 부분이 플리컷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 만들었습니다. 자, 여기서 달아줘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죠. 리셋하고, 어, 자, 이거 엠 원으로 쓸 거고요. 다음 거 엠 투로 쓸 겁니다. 비접으로 엠 투. 예. 자, 이거는 interlock이 되겠죠. 그 다음 초기화 버튼이 하나 있죠. 그 다음에 초기화 버튼이 에스에스씨가 초기화죠. 누르면 초기화 돼야 되니까요. 에스에스씨가 있고요. 얘는 interlock, 얘는 십 초가 지나면 꺼지게 만드는 겁니다. 자, 컨트롤 C 하겠습니다. 컨트롤 V, 에프 육 번. 자, 끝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얘는 엠 투로 바꿔줘야 되겠죠. 모드가 두 개가 있으니까요. 이거 엠 투로 바꿔주시고요. 그 다음에, 어, 얘는 에스에스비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바꿔보겠습니다. 어, 십일, 십일 번부터 할까요? 십일 번. T의 십일 번, T의 십이 번, T의 십삼 번, T의 십사 번, T의 십오 번, T의 십육 번, 그리고 그 다음에 T의 십칠 번. 자, 그러면 얘는 십오 번으로 꺼야겠죠? T의 십오 번이 되겠습니다. T의, T의 십오 번. 자, 이건 그대로고요. interlock은 여기가 엠 원이었으니까요. 지금 interlock은 지금 보면 요거죠. 얘가 여기 interlock 한 거고요.
여기가 여기를 interlock 해야죠. 이렇게 interlock 한 거기 때문에 요거는 엠 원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엠 원으로 바꿔줘야 됩니다. 자, 그럼 interlock 걸었고 초기화 다는 초기화는 그대로입니다. 자, 나머지 거는 요거만 바꿔주면 되겠네요. 그쵸? 요것이 칠 번인데 T의 십칠 번. 자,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뭐 간단합니다. 타이머가 좀 많이 들어갔죠. 그쵸? 플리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타이머가 좀 많이 들어갔고요. 뭐 나머지는 그대로입니다. 번호도 그대로고요. 출력이 이렇게 되면 굉장히 간단해지죠. 안 그러면 여기 비교문 뭐 엄청 많이 쓰셔야 될 거예요. 그쵸? 근데 비교문 별로 쓸 거 없습니다. 자, 이제 어, A죠. 일단 M부터 해보겠습니다. 엠 원. 자, 피비에이 눌렀을 때 동작이죠. 엠 원 이 켜주고요. 뭐로 끈다 그랬습니까? 티 육 번으로 끈다 그랬죠. 끄는 건 B죠. 자, T의 육 번으로 끌 겁니다. 자, 언제까지? 자, 얘는 켰다, 얘는 껐다. 근데 얘는 먼저 시작하니까 바로 시작하죠. 자, 타임 차트 보면 피엘에이는 먼저, 먼저 시작합니다. 자, 그래서 내용은 특별한 거 없습니다. 에프 구 번 누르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꺼, 꺼졌다 켜졌다 다섯 번 하게 됩니다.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. 자, 똑같죠? 요거는 똑같습니다. 점멸 할 건데요. 언제 합니까? 어, 타이머 이가 켜졌을 때 해야죠. 여기 타이머 붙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타이머 이가 켜졌을 때, 그 다음에 출력을 이로 달아주면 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건 똑같으니까요. 복사하겠습니다. 컨트롤 C, 한 칸씩 띄우는 거는 다음 것 때문에 그렇죠. 컨트롤 V. 그리고 타이머 바꿔주시면 됩니다. 티 쓰리, 그 다음에 티 포, 아, 티 원, 티 투죠. 아, 이게 T, 야, 티 투가 아니고 티 원입니다. 티 원. 잘못했네요. 티 투, 티 쓰리, 그리고 티 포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요거 바꿔주면 되겠습니다. 삼 번으로, 사 번으로, 오 번으로. 자, 그러면 누르면 이제 점등이 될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누르게 되면 점등이 됩니다. 자, 엠 원 켜지면서 점등. 요건 다섯 번. 이건 이 초 있다. 얘는 사 초 있다. 얘는 육 초 있다. 얘는 팔 초 있다. 점등이 되겠죠. 이건 한 번만 점등 되게 되면 어, T의 오 번 십 초가 지나서 리셋 되겠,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출력 마찬가지죠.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역순으로 걸어준다는 거죠. 얘는 먼저 커져야 되죠. 얘는 엠 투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그대로겠죠.
자, B죠 꺼지는 거고 T에 십육 번으로 했죠. 그렇죠? 이렇게 보면 십육 번으로 꺼졌습니다. 켜지고 꺼지고. 자, 이렇게 하고 어, 에프 오 번, 에프 오, 에프 육 번 이렇게 누르면 되겠고요. 자, 이거 복사하고요. 컨트롤 C, 컨트롤 V 하고요. 자, 여기 이제 들어가야 되는 거는 타이머 십일 번부터 들어가면 되겠죠. 자, 타이머 십일 번. 그 다음에 에프 육 번. 자, 이거 복사하셔서요. 컨트롤 C, 컨트롤 V, 컨트롤 V, 컨트롤 V 하시고 십일 번, T에 십이 번, T에 십삼 번, T에 십사 번. 자, 이렇게 하면 금방 끝납니다. 복사해서 붙여넣기기 때문에요. 밑에다가 비교문 넣고 하나하나 수정하시는 것보다 이게 훨씬 빠르실 겁니다. 뭐 그거는 본인의 선택이겠지만 어, 저는 이렇게 하는 작업들이 훨씬 더 시간을 줄일 수 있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타이머를 열네 개를 썼고요. 플리커를 위해서 네 개 썼고 그 다음에 전체 점등을 위해서 열 개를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됐고요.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스템 모니터 열겠습니다. 자, 에스에스에이 켜져야 되고요. 자, 한번 껐다 켜보겠습니다. 한번, 두 번째 켜지겠죠? 세 번째 켜지겠죠? 네 번째 켜지겠죠? 다섯 번째 켜지겠죠? 자, 그 다음 전체 꺼집니다. 자, B 눌러보겠습니다. 떼면, 자, 밑에부터 켜지죠? 켜지죠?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다 켜집니다. 자, 그리고 중간에 interlock 돼 있나 확인할게요. 자, interlock 돼 있습니다. interlock 돼 있고요. 초기화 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. 자, 초기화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일 일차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. 어, 비교문 많이 써가지고요. 여기다 많이 붙여서 하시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. 출력이. 어, 이렇게 간단하게 타이머를 가지고 작성해서 풀어보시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일 일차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